광내는 거 좋으시면 세차를 추천합니다. 몇 번 하면 반짝이는 거 싫어질 겁니다.
아, 근데 그렇게 큰 거를 그 광낼 체력은 없어서 그거는 바로 포기. <laughs> 그거는 바로 포기. 저는 아마 타이어 하나, 타이어 하나. 타이어 안에 그 쇠 있잖아요. 그거 하나 광내고 이제 휴! 이렇게. <laughs> 아니면 차에 광낼 부분 뭐, 뭐가 있어요, 여러분? 차에 여기 광나면 좀 이쁘다 알려주세요. 알려줘봐. 어, 어디, 어디가 광을 내야지 이뻐. 와, 이거 뭐예요, 이거? 이거 뭐야? 이거 징징징징 옵티머스 프라임 같이 생겼어. 와, 뭐임? 이거는 광나면 안 이쁠 것 같아. 이건 무광이 이쁘다. <laughs> 귀여워. 요즘 이 차 없어서 못 사요. 그랜저보다 잘 팔리는 인기 폭발 자동차. <laughs> 나 엄마한테 맨날 <laughs> 그러고 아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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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차 좋아하시는 분들이 얘기하면 약간 좀 뒷목 잡을까봐 약간 걱정되는데
이러다가 광열 정보 같은 것만 봐도 홀리듯이 이끌리시는 거 아니야.
제가 한 일 년 전에 엄, 일 년 전부터 엄마한테 한 세 번 정도 물어봤던 건데 엄마한테 <laughs> 계속 이거 로고 보면서 엄마한테 엄마 케이에이치가 뭐야? <laughs> 그래서 계속
아, 장난이야. 다 지금 범인은 당신이에요.
엄마 케이에이치가 뭐야? 그럼 엄마가 어? 뭐가? 저거 저거 저 케이에이치가 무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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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동차야? 저기가? <laughs> 그래가지고 엄마가 아 저거 기아잖아. 그래가지고 아 기아 아 그러면서 한 달 뒤에 엄마한테 혼자 이래 막 큼형 아닌데 음. 엄마 케이에이치가 뭐야? <laughs> <laughs> 그럼 엄마가 그럼, 그럼 엄마가 아, 저기 기아야. 아, 아, 저번에 얘기했던 것 같아. 그러다가 이제 또 다음에 혼자 혼자 또 생각해.
기다려봐봐.
저게 뭐지? K K K A 케이에이치인가? 케이에이치? 케이에이치가 뭐지? 이러다가 엄마한테 또 물어봐. 엄마 케이에이치가 뭐야? 이랬다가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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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, 알아. 잠깐만. 엄마 잠깐만 말하지 말아봐. 그, 아, 키아. 어, 어, 맞아.
귀여웠다.
<laughs>
삼 세 번은 아구청 나 걱정돼.
아니, 그래서 어디, 어디 광내, 아, 근데 타이어도 큰데요, 여러분? 에스유브이라서 타이어도 큰가? 잠깐만. 아, 얘도 큰데? 아, 잠깐만. 타이어 크다. 어디, 뭐, 요런 데 하나 광내고 끝내자, 그냥. 사이드 미러 왼쪽 오른쪽 하나 골라서 뭐 하나, 사이드 미러 하나만 광내고 끝내자. <laughs> 짜증나. <laughs> 아니, 왜? 아니, 왜?
지나가던 정비사입니다. 상당히 긁히네요. 애기들 있는 집에서 자동차에 애기들이 낙서하려는 걸 보는 아빠가 된 심정이에요.
에, 무슨 소리예요. 아니, 광내준다니까. 요거 하나 광내는 거 어때?
세차 환자입니다. 보통 실내 포함 네 시간 정도 십이 주에 세차합니다.
이건 괜찮다.
타이어랑 휠 실내까지 다 광냅니다. 운동됩니다.
<laughs> 세차 환자래. <laughs> 백 개만 감사합니다. 그럴 거면 하지 마요. 내 맘이야. 내 차야. <laughs> 내 맘이야.
샤워 안 하고 손톱만 광내는 느낌.
<laughs> 아니, 앞니만 닦고 이 다 안 닦을 거 아니잖아요. 아, 어금니는 다른 사람이 닦아주겠지. 나는 일단 앞니만 닦겠다고. 아니. <laughs> 아니.
얼굴 한쪽만 광이 번쩍번쩍하면 아수라 백작 같고 멋있겠네요.
<laughs> 아, 그러면 봐봐. 아, 그, 됐다, 됐다. 그러면 요 유리 있잖아요. 요, 요 앞유리. 요거, 요거 양쪽으로. 요 양쪽으로만 닦는 거야. 그리고 유리니까 광을 엄청 내도 막 그렇게 티도 안 날 거야. 여기는 유리니까.
현 스팀 세차샵 운영 중입니다. 아이네님 같은 분 많아졌으면 좋겠어요. 키키요.
아, 이거 유리 아니야? 플라스틱이야?
손톱 열 손가락도 아니고 오로지 치즈 하나만 닦는 다니는 기분이에요.
이거 유리가 아니라 플라스틱이라고요? 아니, 왜 플라스틱 써? 그렇게 비싼데? 차 그렇게 비싼데 어디, 어디 딴 데다가 쓰고 이거 유리 안 쓰고 플라스틱으로 써? 사고 났을 때 큰일 난다고요? 아, 그래? 깨진다고요? 안 깨지는 방탄유리 쓰면 <laughs> 되죠.
아이네, 안녕하세요. 아이네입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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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밌다.
라이트 발열되는 유리는 깨지만 보행자 사고 났을
이거 방탄유리야!
장난이야.
때 위험해요.
아, 그렇구나.
범인은 당신이에요.
오케이, 오케이. 아, <laughs> 그러면 너무 비싸다고? 아, <laughs> 아, 미안. 아니, 몰라서 그랬어요. 몰라. 아니, 진짜로 긁으려고 그런 게 아니고 몰라서 그랬어요.
아이네님 저 플라스틱이랑 사람이랑 부딪히면 사람이 죽어요.
아, 그럼 이게 플라스틱이라고 해서 그 내가 생각하는 막 그런 막 이렇게 뽀사지는 그냥 톡하고 뽀사지는 플라스틱이 아니고 굉장히 단단한 고급 플라스틱이다. 음. 그러면 여러분 여기만 닦는 건 어때? 번호판만. 번호판만 이렇게 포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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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톡.
저도 깨질까봐 걱정돼서 안경을 방탄유리로 맞췄어요.
기다려봐.
음, 번호판 잘 보여야지. 음. 번호판을 왜 닦아요?
앞니를 드러낼 때 부끄럽진 않겠네요.
<laughs> 진짜 개짜차요.
앞니 메타.
아, 왜? 아, 나 진짜.
아유, 아이고.
귀여웠다. <laughs> 아니, 여러분, 내가 무슨, 어? 차를 한, 한 세 달 세차 안 한 다음에 그 부분만 닦겠다는 게 아니잖아.
내 채널에 오셔서 이러시는 이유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아이네님.
그 부분, <laughs> 진짜. 어, 나머진 다 먼지 구덩이에 막 다 나갔다 왔는데 여기만 닦겠다는 게 아니라고. 아니었어요? 아니, 당연히 아니죠.
잘 받으세요.
아니죠.
일단 엄마가 무슨 뭐 어디 자동 세차 하는 데 가서 일단 세차를 해오겠죠?
목욕하랬더니 민증 닦고 계세요 왜?
그러고 나서 나는 이제 그냥 요런 데만 한 번 더 그냥 이렇게 슥슥 닦는 거지.
드디어 앞니를 드러내셨군 아인네. 어우 형 으가가가아각 쑥 하는 웃음소리 들리는 것 같아요 아인네님.
<clears throat> <laughs> 음.
차가 좀 커서 직접 세차 안하는 사람인데도 듣다가 짜치네요.
<laughs> 아, 참나 진짜. 엄청 까탈스럽네요, 여-, 여러분. 여러분 좀 예민하신 듯.
예쁘다.
<laughs> 아, 저, 저, 저.
어? 왁구님 코 비틀리는 소리가 들립니다.
<laughs> 코가 왜 비틀려요?